클로린드.
전설적인 무패 전적으로 이 사람은 특이한 외모를 가진 멜루이진입니다.
드디어 나온 클로린드. 와, 시그윈.
가끔씩 평범한 인간은 한자리에 모여 4.7 버전 특별 방송을 진행하려 합니다.
이런 씨발 배꼽 괴물. 드디어 나온 중간장 임무. 한 4버전, 5버전 만에 나온 메인 임무죠? 아마 전반부 클로린드, 후반부 시그윈, 그리고 푸리나 복각 한약. 이거 중요하죠. 레진 확장, 그리고 나타 떡밥 정도? 한 이 정도? 이렇게 나오겠네요. 나타 떡밥, 레진 확장.
검을 손에 쥐는 순간 나는 폰타인의 율법과 규칙의 대리인이니까.
클로린드 임무 나왔다.
장전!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안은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위험했어.
귀여워.
아프면 언제든 나한테 얘기해.
귀여워.
방울방울.
<laughs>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인간 아이와 다를 바가 없으니까요. 또 시그윈은 아름다운 것에도 관심이 많아서 폰타인의 유명한 미용 잡지에 스킨케어 팁이 적힌 글을 게재한다고 들었어요.
야, 저거 방울로 피부 미백하는 거 계속 보여주네. 개귀여워.
분명 뒤에 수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겠지?
세토스.
나도 너랑 같이 탐사할게. 함께 승리의 희망을 거머쥐자. 선수 필승!
관통하네?
미안한데 비켜!
기원에서는 클로린드와 알하이탐이 확률 up으로 찾아오고요.
아라이타. 세토스 전반.
사성 캐릭터 세토스도 이벤트 기원에 등장합니다. 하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시그윈과 푸리나가 우리를 찾아오고요.
아, 푸리나 드디어 나오네요.
클로린드 전설 임무 레이피어의 장에서 그림자 사냥꾼의 이야기도 알아보고 클로린드와 함께 특별한 테이블 극단 게임도 즐겨보세요.
와,
시그윈은 다른 멜루이진들과는 다른 점이 정말 많죠.
전설 임무 두 개예요. 전설 임무 두 개예요.
그래서 인간에겐 친숙하지만 또 낯설기도 해요.
근데 뭐 이거는 똑같죠?
시그윈의 전설 임무.
4.7 버전에서 마신 임무 제4장 제6막 잠들기 전 이야기가 개방됩니다.
중간장이 아니라 마신 임무예요?
이 임무에서 여러분은 데인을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오.
데인에게서 켄리아의 과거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
아이테르와 루미네가 드디어 만난다고 하니 여행자님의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아이테르와 루미네가 드디어 만난다.
게다가 PV 대사로 밀어볼 카리베르트에 관한 소식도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자자자, 거기까지 거기까지.
카리베르트도 나와.
스포일러는 거기까지만 하시고요.
현실 속 환상극. 현실 속 환상극. 신규 엔드 컨텐츠입니다. 나선 배경 같은. 원석 주는 콘텐츠고요. 버전마다 이제 하나씩 나올 거라고 하네요.
특정 원소 캐릭터만을 출전시킬 수 있죠. 각 회차마다 이벤트 조건에 맞춰 적합한 캐릭터를 선택해 도전에 참여해야 합니다.
조건이 있어. 밴도 있어, 밴.
한 명씩 불러 모아야죠.
무지성 느비예트를 막겠다.
현실 속 환상극 도전에서 전투 환상 축복이라는 버프 효과가 제공되는데요.
약간 그런 얘기네요. 버프도 있고요.
이 효과는 현실 속 환상극 도전 밖에서도 적용됩니다.
오, 그러니까 도전 기간 동안 이벤트 밖의 모험에서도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건가요?
뭐?
와, 이게 바로 마녀의 힘?
필드 버프를 준다고?
아, 그리고 아까 화면에서 왜 그렇게 많은 캐릭터를 선택해야 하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처음으로 도전을 완료한 경우에는 첫 공연 보상도 받으실 수 있고요.
로그라이크네, 로그라이크. 그래, 원석 주네요. 원석 주고. 원석 주는 상시 컨텐츠예요, 이거.
실력에 자신 있는 여행자님이
네, 특별한 촬영 자세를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오, 뭐야 이거.
앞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와 함께 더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겠어요.
우와. 오, 아, 이건 좋은데? 오, 활, 추군.
4.7 버전에 또 어떤 내용이 남아있는지 살펴볼까요?
이번에 이제 배포활 주네요, 배포 무기.
연합군사 모의전?
어?
제가 한번 직접 해볼게요.
타워 오펜스네? 타워 오펜스다. 이거 재밌겠는데?
여러분의 레진 최대치가 160에서 200으로 상향됩니다.
스태미나가 아니라 레진이죠.
물론 화면에도 보이다시피 이외에도 다양한 최적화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레진 200. 드디어. 지금 해주는 게 좀 괘씸하긴 한데 지금이라도 해주는 게 어디예요, 레진 확장. 예, 감사하다. 이제 하루 딸깍 게임이 되겠다. 살짝 아쉬운데요?
방송을 마무리하기 전에 부탁드려요.
One more thing.
그럼 저부터 할게요.
One more thing이 필요해.
막간을 통해 클로린드에 대한 저의 소감도 말씀드릴게요.
나타는 나올 것 같아. 우리 나타 나오는지 보자. 나타 영상은 좀 나올 듯?
제가 보기에
게임에서 만나요.
게임에서 만나요.
큰 거 온다.
안녕.
큰 거 오냐? 큰 거 오냐? 헉, 온다. 큰 거 온다. 오! 이거 나타 몹인가봐. 고인물 맞구나네. 오! 오! 동물이 테마인가봐. 동물이 뭔가 많은데? 용암도 있고. 오! 라이딩? 설마? 라이딩? 어? 로프네? 이건 그냥 로프잖아. 로프 액션이잖아, 이건. 아, 설마 변신하는 건가? 헉! 변신해가지고 이렇게 헤엄칠 수 있는 건가 봐, 나타에서는. 약간 그런 거 같죠? 변신의 테마인 거 같죠? 오랜만에 이제 만족할 만한 그런 특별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드디어 5버전 약 7개월? 7개월 만에 이제 기나긴 핍박과 모멸의 시간을 건너 드디어 메인 임무가 등장했습니다. 메인 스토리가 이제 진행이 되고요. 데인도 나오고, 원래는 이런 이제 4.7 이런 이제 버전 많이 나오는 거는 중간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조금 떡밥 살짝 풀어주는 정도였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마신 임무라고 딱 얘기를 했어요. 정사니까 아마 떡밥을 굉장히 많이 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역시 나타 떡밥 맞췄죠. 전반부 클로린드의 후반부 시그윈이고 푸리나 복각이네요. 닐루는 아마 이번에 안 나오는 거 보면은 4.8 아마 여름 이벤트 때 복각할 듯? 닐루는.
느낌이 그렇죠? 아라이탐까지 나왔으니까 닐루도 아마 나올 거예요. 요것도 하니까 이번 방송 자체가 되게 풍족하네요. 맞네, 뭐가. 고봉이네, 고봉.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나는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위험했어. 아프면 언제든 나한테 얘기해. 방울방울.